안녕하십니까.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신종철 원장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작년에 이어서 우리 한국 만화계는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스위트홈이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로 공개된 후에 전 세계 칠십구 개에서 서비스가 되고 또 십일 개국에서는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 최근에는 경이로운 소문과 여신강림 등 웹툰이 국내 티비 드라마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. 특히 저희 지원 사업을 통해 발굴된 우수 작품들의 성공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저희 진흥원 임직원들은 정말 일하는 보람과 자긍심을 느끼곤 합니다. 올해 진흥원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지원사업 설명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. 온라인으로 개최되는 만큼 더욱 세심하게 준비하였습니다. 오늘부터 진흥원 유튜브와 홈페이지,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는 자료집에는 분야별 지원 내용과 지원사업 신청 및 접수 방법, 심사 기준, 일정 등 세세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지원하시는 분들의 궁금함을 풀어줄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지원사업으로 국내에서 더욱더 큰 성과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지원사업 설명을 맡은 아나운서 박수영입니다. 우선 기존 지원사업 설명회는 대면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사항을 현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었으나 작년부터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설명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부터 설명해드릴 지원사업은 이 세부 사업계획 수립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으니 일월 말 또는 이월 초에 한국만화영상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게시될 각 지원사업별 공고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많은 만화 작가님들과 만화 기업, 만화 관련 종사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이천이십일 년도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지원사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인력 양성 및 인프라 지원 세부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웹툰 창작체험관 및 지역 웹툰 캠퍼스 조성 및 운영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역 웹툰 창작 교육 및 지역 만화산업 활성화를 위한 사업으로 전국의 만화 거점 마련을 목적으로 합니다. 전국 문화기반시설 및 지역 문화산업 지원기관 등을 사업 대상으로 하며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입니다. 사업 예산은 이십이억 원이며 웹툰 창작체험관의 지원 내용은 웹툰 교육시설 조성 및 교육 운영, 지역 기반 창작 지원으로 신규 일곱 개소를 선정해 선정기관당 삼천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. 또 지역 웹툰 캠퍼스는 웹툰 교육시설, 작가 입주실, 전시실 조성 및 교육 운영 등을 지원하며 신규 한 개소를 선정해 삼억 오천만 원 이내를 지원합니다. 사업 절차는 일월 공고, 삼월 초 선정평가 및 협약, 칠월 초 중간평가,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 완료평가 및 정산 순으로 진행됩니다.